안녕하세요. 델라앤코인의 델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지금 시각은 11월 17일 목요일 오후 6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역시 국내외 공시 그리고 커뮤니티 뉴스를 토대로 사실 기반 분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의 수익에 영향이 갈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리 도지가 이 일론 머스크를 필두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좀 걱정이 많았어요. 근데 참 다행입니다. 정보를 입수하는 우리 해외 공시 사이트나 여러 루트를 통해서 입수한 바로는요, 트위터의 일론 머스크와 지금 제일 말이 많은 이 FTX와는 연관성이 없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 FTX와 연관성이 깊은 것이 좀 가장 악재가 되는 그런 트렌드예요. 그래서 일전에 일론 머스크가 며칠 전 트위터를 통해서 이 FTX의 이 CEO, 이 샘 뱅크먼과 그리고 이 SEC의 증권위원장, 그리고 알라메다 리서치 CEO의 연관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이런 트위터를 올렸어요. 이게 SEC 위원장이고 샘 뱅크먼이고 이게 알라메다 CEO고 그리고 글렌 앨리슨 이 관계, 이 두 사람은 연인 관계고 이 사람은 부녀 관계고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올렸었죠. 이 부분도 제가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근데 이게 도지랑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 도지코인은 이 트위터의 대표 밈코인으로서 이 트위터를 인수한 일론 머스크에게 이 리스크가 생기면 타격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요새 코인 시장 아시죠? 말 한마디로 폭락하고 말 한마디로 급등하는, 특히나 요새는 공포감이 더해졌기 때문에 우리 홀더 여러분들의 이런 심리가 한번 밑으로 떨어지면 그 주가는 그 배 이상으로 떨어집니다. 도지코인은 그냥 일론 머스크가 만든 말 그대로 밈코인이니까요. 어쨌든 이 도지코인이 뭐 어떤 코인이냐 이것보다 언제 오르냐 이게 더 중요하실 거예요. 도지는 오를 거예요, 여러분. 이 한 방이 있는 우리 도지코인 0.1달러 선에서 저항 장벽이 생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차트 분석에 대한 자세한 분석 자료가 있으니까 이 영상에서는 제가 좀 민감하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것도 소통방에서 자료 확인하시면 되세요. 저희 소통방에는요, 뭐 이런 분석 자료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뭐 이런 금리 인상에 관련한 부분, 그리고 요새 정치적으로 우리 미국 중간선거에 의해서 이 시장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정말 세세하고 면밀한 부분까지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홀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 10시에 일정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항상 채팅이 올라오고 있어요. 들어오셔서 집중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sentiment 자료를 한번 살펴봤더니 도지의 소셜 볼륨이 감소했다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런 지표들이 뭐 도지의 내일 가격 그리고 뭐 모레 가격 직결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슈뿐만 아니라 지표로도 근거할 수 있는 부분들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더불어서 이 바이낸스 자금 조달률에서도 이 도지코인의 방향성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투자하는 코인의 자금 상황도 아셔야겠죠. 이 위에 세 가지 지표들을 포함해서 9개의 자료들을 종합했어요. 그리고 나서 도지 진입 가격을 설정했습니다. 그냥 오를 것 같으니까 들어가고 내릴 것 같으니까 매도하고 그런 방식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근거들에 의해서 뭐 이슈들 다 포함해서 정확하게 진입 가격 설정하시고 들어가세요. 도지코인을 비롯해서 주목하고 있는 산업군들이 있어요. 테마가 있죠. 모든 것에는 트렌드가 있듯이 이 테마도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전부 다 단기 저점 확보하고 있고요. 분할 매수로 진입해서 우리 가족분들 안정권으로 수익 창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 외에도 호재로 작용하는 좀 민감하지만 유용한 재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지금 도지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다, 혹은 나는 도지코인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시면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도지코인 홀더분들 저희 소통방에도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이 도지코인이 굉장히 한 방이 있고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이슈들, 일정들 꼭꼭 확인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지켜보고 있는 두 가지의 섹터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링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원이 거의 다 차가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40분 정도만 더 들어오실 수 있으시고 여기는 150분 정도가 더욱 들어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 늦지 않게끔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제가 더 자세한 사항 소통방에서 전해드리면서 만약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더 힘내서 우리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